최예빈 배우님부터 개인컷 촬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앙으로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정면 한번 바라보시겠습니다. 네, 왼쪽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왼쪽 카메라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오른쪽 카메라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정면 한번 다시 보시겠습니다. 네, 카메라 골고루 한번 봐주시고요. 네, 저희 손하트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왼쪽도 한번 봐주시겠습니다. 네, 저희 오른쪽 카메라 한번 시선 봐주시겠습니다. 네, 정면 한번 봐주시겠습니다. 네, 되셨을까요? 네, 그럼 잠시 퇴장하셨다가.